사과는 껍질째 먹는 것이 건강에 더 이롭습니다. 사과 껍질에는 과육보다 훨씬 많은 식이섬유와 비타민C, 그리고 퀘르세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변비 예방과 면역력 강화, 혈당 조절, 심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또한 껍질 속 섬유질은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지도록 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. 다만 시중에 판매되는 사과는 농약이나 보존을 위해 발라진 왁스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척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. 식초 2스푼을 넣은 물에 사과를 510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헹구면 잔여 농약과 세균 제거에 효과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세척한 뒤 껍질째 먹는 것은 안전하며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다만 위가 예민하거나 소화가 약한 사람의 경우 껍질의 거친 섬유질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불편할 수 있으니 이런 경우에는 껍질을 부분적으로 벗기거나 소량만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.